와, 진짜 이 무기가 안 나온 이유를 하나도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투를 무슨 완전히 흑역사 취급을 하려고 한 게 아닌 이상 이 무기는 나왔어야 됐어요. 아, 이게 바로 군다의 느낌이었겠구나. 원 노다이요? 원 노다이는 하루에 한 캐릭씩. 아, 이 철산고 진짜 마음에 든다. 오! 예, 일단 팀. 아, 이거 레버 안 당겼네. 아니, 제잡기엔 좀 까다롭다. 아, 근데 그놈의 삼천백이십오 기는 왜 나온 거죠? 쓸데없이. 아, 군다 갑옷이 있으면은 군다 포, 코스프레도 가능할 텐데. 철산고. 오. 어, 예상보다 좀 힘들어. 이런 애들 잡기에는 좀 까다롭긴 하다. 그렇다고 이 컨셉에 방패를 쓸 수도 없고. 얘는 왜 경직도 안 걸리냐고. 오, 예. 철산! <laughs> 미치겠네.
돌의 반지? 아, 돌의 반지. 돌의 반지 끼면 확실히 걸릴 것 같기도 하고. 돌의 반지 구하러 갑시다. 돌의 반지. 이둘 지금 스탯 낮아서 안 돼요. 거의 힘들구만. 아, 그 다른 캐릭에서 옮겨왔습니다. 용골 주먹? 나눔 받은 거 아니거든요? 이거 원래 제 겁니다. 나눔 아니야. 다른 캐릭에서 옮겨오긴 했지만. 아, 이게 노각무기의 데미지구나. 와, 미친. 이게 바로 노각무기의 파워. 택배사에서 물어줬어요. 그래서 택배사에서 두 개 보냈는데 하나를 파손시켜가지고 그 보험 받아가지고 재적용했습니다. 다시 고. 뼈주먹 디엘씨 쓰리 지역에서 나옵니다. 마지막 디엘씨 그 설원. 아! 강화하고 오자. 일 강이라도. 그래, 일 강이라도 강화하면은 좀 셀 거야. 양파맨 피규어요? 그 혹시 그 에스디 버전 말씀하시는 거라면 봤습니다. 그건 진짜 사고 싶더라. 약공은 괜찮아요. 약공. 약공 속도는 좀 빠른 편인데 전 지금 강공에 빠져서
I'll get round if you make it back.
약공이 처음 공격이 좀 느리긴 하다. 주먹무기 치곤. 아, 그래요? 큰 거? 큰 거는 못 봤습니다. 근데 그건 별로 안 끌려.
제 데미지 얼마나 올라왔을까? 아까 칠백구십이? 팔백팔? 십육밖에 안 올라왔다고? 뭐지? 제대로 끼고 있는 거 맞는데? 뭐야, 왜 강화를 했는데 데미지가 거의 안 올라가? 이 무기는 노강이 엄청 센 대신에 데미지가 거의 안 올라가나? 왼손 무기 강화한 건 아니냐고요? 아니에요. 방금 확인했는데 오른손 무기였습니다. 왜지? 맞아요. 뼈주먹 플러스 일. 그러니까 데미지가 올라갔지. 만약에 다른 걸 강화했으면 어떻게 데미지가 올라갔겠어. 오, 나이스. 일단 튀자. 대시 공격 진짜 안 좋다. 안 쓰는 게 좋겠네요. 오오! 아, 이런 미친. 아, 네. 아, 왜 여길 벗어나지 못해. 간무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작 벗어나지 못하네. 진짜 한 명 됐고.
얘가 체력이 더 많구나.
Oh, majestic!
닥소 일몇 호기까지 가서 죽었어요. 회식가차 와서 방송 못봤네요 유유.
네, 십일 호기 죽고 나서 껐습니다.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간 넘겠지. 뭐 여길 못 넘기겠어요? 두 사람 됐고. 오케이 오케이. 지금 차라리 소울 노가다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자. 이게 너무 느리긴 해. 공격이 좀 많이 느리긴 해요. 뼈주먹 뒤잡 있습니다. 패링 안 되나? 되네? 와, 이 무기 패링도 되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일단 뒤로 물러나서 쟤한테 패링을 하고 잡으면 되겠다. 음. 투네이션이라고 트입 같은 거 있습니다. 어, 안 죽었어. 에스트 또 다 썼다. 이거 패링 별로 안 좋아요, 성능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미친. 어! 아, 미친. 우석가 있어야 돼? 여기를 어떻게 벗어나야지?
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게 방패 없으니까 겁나 어렵네.
Majestic!
후어럴 프라그한테 이번 죽다니 키읔 키읔 키읔.
아! 네, 그냥 식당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됐다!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아, 페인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? 그냥 카운터 때렸을 때가 오백인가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. 얘 어떡하냐, 얘. 또다시 우석소울의 시작이구만. 어... 어... 오늘 오늘 메듀라는 메듀라? 하이데 벗어날 수 있나? 아이, 또 뭐 하다 보면 깨지긴 하겠지 뭐. 자, 일단 두 방 됐고. 소울 주워서 렙업을 하고 오자고요? 아, 내가 지금 하이데를 못 깨가지고 그런 굴욕적인 짓을 해야겠어? 내가 지금 노다이에서 멘탈이 너덜너덜해졌는데 여기서도 그런 굴욕을 맛보란 말이야? 그건 너무 수치스러, 수치스러워서 안 되겠네요. 됐고. 무기 뼈주먹입니다. 뼈주먹. 자, 이번엔 너. 자, 오케이.
일단 가서 요걸 가져오자. 쟤는 패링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둘. 아이씨. 왜 세 번 또 안 치냐? 튀자. 아, 얘 또 올 듯 말 듯 또 안 오네. 한 명 됐고. 아, 하이데 기사가 너무 세요, 솔직히. 경직도 제대로 안 걸리고 공격력도 센데다 뒤잡도 뭔가 좀 이상하게 안 걸리고. 다들 얘한테 많이 고전하실 겁니다. 아, 역시 저거 안 된다. 도래반지 의미가 없네. 아! 그래, 요 타이밍에 딱 맞췄으면 되겠구나. 그 다음에 일어날 때 철상고. 그래, 오케이. 용기병이 오히려 얘네보다 더 쉬울걸요? 아도겐? 장풍을 쏜다고요? 진짜? 포즈를 취하는 게 아니라? 죽방! 아, 얘는 이백팔십오밖에 안 달아. 자, 하나, 둘. 아, 이런 미친. 다시. 아, 그거 말고. 하나, 둘, 셋! 양손으로 잡고 때리면 데미지는 똑같고.
됐다. 드디어 넘었다. 오, 장족의 발전. 여기서만 안 죽으면 돼. 자, 그래서 바로 달려서. 와, 네 방. 와, 얘가 네 방이야. 와, 철상고 하나로 진짜 저길 제패하는구나. 진짜 갓갓 주먹. 요번에 잘하면 렙업한 다음에 저거 찍을 수 있겠네요. 아, 투가 소울을 좀 많이 퍼줘요. 그래서 유일하게 그 레벨이 이백 가까이 되는 그걸로 마무리하는 소울이기도 하고. 아우, 철상고 쓰고 아싸. 아, 이게 너무 심해. 아! 적응력 때문에 적당히 피했다고 생각을 해도 진짜 완벽하게 타이밍 못 꿰면은 맞습니다. 이 캐릭이 게다가 그거라서 저걸 안 찍어놔갖고 설마 싶은데 가다가 죽진 않겠지? 설마.
한손 모션이요? 한손 모션! 이 데미지가 좀 다소 낮은 편이에요. 저거에 비해서. S 네 명밖에 없구나. 아, 쟤네 언제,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오. 어, 끝까지 쫓아온다, 얘네. 아우. 아우, 미친. 자, 이제 시작이다. 어, 이거에 맞았다고, 지금? 아주 진짜. 아우. 와. 약 한 일 점 오 배로 들어가나 보네요. 일 점 오 배. 카운터 데미지가. 안 돼! 딜은 괜찮아요, 딜은. 딜은 솔직히 충분하다 싶을 정도로 나옵니다. 닥소 투는 그래서 대방패 드는 게 진짜 편해요. 구르기로 싸우려고 하면은 적응력을 미친듯이 올려놓지 않으면 많이 힘듭니다. 그래서 내가 공어 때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. 공어 때가 아닌가? 공어 땐 방패 썼구나. 명령은 오늘 끝나고 해야죠. 끝나고. 아, 여기 레벨업 안 되는구나. 아, 그러니까 대방패는 못 쓰잖아요. 대방패. 대방패를 껴야 돼.
B. Seek. Leslie.
거의 못 썼죠. 지구력을 못 찍었는데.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
아, 이십삼 회. 이렇게 얼마 안 남았다. 아도겐을 쓸 수 있기를. 빠른 아도겐 갑시다. 인간조각상은 지금 좀 아껴놔야 되겠지? 적응력이 잘 수도 있지 왜 참견이시죠? 태생이 그런 걸 어떡하라고. 아, 야. 팔백팔십구. 얘는 스탯에 의한 그게 훨씬 더 높네. 훨씬. 에이비. 철상국. 기량 사십오 찍은 다음에 근력 미친듯이 찍어야 되겠다. 근력. 강화하면 보정치 높아진다고요? 아, 공격 판단 잘못했네. 한 열두 번 정도 죽이면은 리젠 멈춥니다. 투가 그래서 약... 아, 자꾸 기분 나쁘게 얼굴 쳐봤네. 투가 그것 때문에도 좀 욕을 먹었어요. 근데 패자의 계약하면 어차피 다시 살아나긴 하니까 그게 뭐 그렇게까지 문제인 것 같진 않은데, 어쨌든 호불호 갈리는 시스템을 얘기가 좀 많았죠. 나중에 텅 빕니다. 카운터. 그래, 선빵을 치는 것도 괜찮네. 어차피 한 방 뜬다는 마음으로. 워메. 둘. 다시. 하나, 둘, 하나. 아니 왜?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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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제기랄. 하나, 둘, 하나. 아니, 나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줘. 어야, 깜짝아. 왜 이렇게 잔인하게 죽어 이거.
투는 컨셉 플레이 하려면 만렙 찍고 해야지 뭐. 강인도 반지가 의미가 있나 싶네요. 됐다. 도끼창 뒤잡 쩌는데 사백칠십사, 칠백십일. 카운터. 카운터 안 들어왔나? 끝났네요. 데미지 모자라서 못 잡는 일은 없겠다. 다른 이유로 못 잡을 수 있어도 데미지 모자라서 못 잡는 일, 아이 나이 개!
I, I, I can, but the
맞아. 투는 또 정면, 엔피씨 정면에서 말 안 걸면 말 안 걸어지더라.
the, I, do I,
노다이 때 스트레스가 풀리냐고요?
and I, I, to, to, no need for mirror, the god.
아니요, 솔직히 지금 이 상태로 진행하면 스트레스 더 쌓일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생각 외로 더 힘들 것